이 소중한 한 편의 시로 그대의 하루가 위로받기를 기대하면서 벨라가 읽어드립니다. 말없는 로망스 베를레르 이 편. 거리 위에 비 내리듯 내 가슴 속에 눈물 흐른다. 가슴 깊이 사무치는 이 우수 어인 것이냐. 오, 비의 다정한 소리여. 땅 위에 지붕 위에 내리는 비. 고달픈 마음 위에. 오, 비의 노래여. 울적한 이 가슴 속에 까닭 없이 눈물 짓는다. 정녕 배신당함도 없이 이 괴로움 까닭 없도다. 어인 까닭인지 모를 일이야. 참으로 몹쓸 안타까움. 사랑도 원한도 없으련만 내 마음 이다지도 괴로워라.